한 주간의 경제뉴스 일 분 안에 쉽게 정리해드릴게요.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이십칠 일 탄핵 소추되면서 최상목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대통령 권한대행과 국무총리 직무대행, 부총리 등 일 인 삼 역을 맡았습니다. 최 권한대행은 대국민 담화를 통해 국정 혼란을 극복하기 위해 정부도 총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원달러 환율이 약 십육 년 만에 최고 수준으로 치솟은 가운데 글로벌 매출 비중이 높은 엔터테인먼트, 미용 제품, 게임 기업 등 K-웨이브 관련 기업이 주목받고 있습니다. 최근 고환율이 이들 기업에 이익이 될 수 있다는 전망입니다. 이십팔 일부터 gtx-A 노선의 운정중앙역에서 서울역까지의 구간이 운행을 시작했습니다. 서울역부터 운정중앙역까지 이동시간이 이십일 분 삼십 초로 대폭 단축되어 수도권 서북부로 출퇴근하는 직장인 편의성이 크게 높아질 전망입니다. 넷플릭스 오징어게임 이 공개 이후 관련주가 모두 폭락했습니다. 기대감에 주가가 급등한 상태에서 외신을 중심으로 첫 시즌과의 차별화에 실패했다는 지적이 잇따르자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졌습니다. 지난 시월 태어난 신생아 수가 이만 천삼백구십팔 명을 기록해 일 년 전보다 십삼 점 사 퍼센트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십사 년 만에 가장 큰 증가폭입니다. 연말까지 상승세가 이어진다면 연간 단위로 구 년 만에 출생아 수가 반등할 조짐입니다.